이란, 이라크 전쟁의 원인과 결과. 전쟁은 교착 상태에 빠졌고 양측은 참호전, 미사일전, 화학무기 사용까지 동원했다. 이라크는 민간인 지역에까지 화학무기를 사용했고 이란은 어린이까지 전선에 투입하는 인간 파도 작전을 감행했다. 천구백팔십사 년 이후 전쟁은 페르시아만의 석유 수송로를 둘러싼 유조선 전쟁으로 확장된다. 양국은 상대방 유조선을 공격했고 미국은 원유 수송로 보호라는 명분으로 걸프 해역에 자국 해군을 배치해 개입했다. 결국 천구백팔십팔 년 유엔의 중재로 양국은 휴전에 합의했다. 팔 년의 전쟁은 영토 변화 없이 끝났고 양국 모두 수십만 명의 사망자와 막대한 경제적 손실만을 떠안은 채 원점으로 돌아갔다. 그러나 이 전쟁이 남긴 후유증은 훨씬 깊었다. 이란은 이 전쟁을 계기로 정규군과는 별도로 혁명수비대를 강화했고 국외 시아파 조직을 통한 비정규전 전략을 본격화했다. 헤즈볼라, 하마스, 후티, 이라크 내 친이란 민병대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했다. 이라크는 전쟁의 막대한 피해를 보상받기 위해 천구백구십 년 쿠웨이트를 전격 침공했고 이는 걸프전과 이천삼 년 미국의 이라크 침공으로 이어졌다. 이란, 이라크 전쟁은 중동 현대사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었다. 그 전쟁을 통해 시아파 대 수니파, 이란 대 사우디, 그리고 이란 대 미국이라는 구조적 대립이 본격화됐다.